귀 뒤 통증이 있고 눈에 경련이 있거나 눈물 나거나 입 안에 혀가 조금 미각이 떨어지는 얼얼한 느낌이 그러고 난다고 했을 때, 그러고 난 다음에 약 십 일 동안 증상 발현 단계가 나오는데, 이 시기의 특징은 뭐냐면 하루하루 다르게 계속 얼굴이 틀어집니다. 처음에는 입만 좀 새는 것 같아, 처음에 눈만 살짝 뻑뻑한 것 같아 라고 하는데 십 일 동안 어느 순간에는 눈이 아예 감기지 않아서 흰자위가 나오기도 하고요. 잠들 때 눈을 뜨고 자게 되기도 하고요. 양치할 때 입이 살짝 새는 것에서 보면서 이제는 숟가락을 할 때는 무조건 새는 정도로 증상이 심해지는 단계가 증상 발현 단계예요. 근데 이 증상 발현 단계에서는 사십팔 시간 안에 양한방 협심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한데, 환자분들이 뭐를 되게 힘들어하냐면 스테로이드 많이 먹으라고 해서 그 약물 그 많은 거 다 먹었는데, 내가 한의원도 가라고 해서 그 아픈 침 다 맞았는데 왜 매일매일 힘들어지냐라고 표현하신다는 거죠. 안면신경 같은 경우에는 안면신경 뿌리 부분에 염증과 부종이 발생하는데, 나무가 뿌리가 다쳤을 때 처음에는 이파리와 줄기가 팔랑팔랑 하다가 시간이 갈수록 영향을 못 받게 되면서 시들해지죠. 그거와 마찬가지로 십 일 동안에는 뿌리에 생긴 염증과 부종이 전체적인 신경의 가지들에 영향을 주면서 증상이 숨어 있다가 드러나게 되는 시기가 되는 거예요.